사랑하고 존경하는 안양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기해년이 저물고 희망찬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. 저의 시정철학은 처음도 끝도 시민 행복입니다. 우리 안양시민 모두가 행복한 안양을 위해 올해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2020년은 경자년은 흰 쥐의 해로 흰 쥐는 풍요와 다산과 희망을 상징합니다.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희망과 풍요로움이 넘치는 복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존경하는 안양시민 여러분, 고향 가시는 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모처럼 만나는 가족 친지와 함께 따뜻한 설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